노동교실이 있었던 유림빌딩 자리. 천구백칠십오 년 두 번째로 이전에 개관한 노동교실은 교육뿐 아니라 조합원들의 각종 회의와 소모임 활동, 행사 등으로 항상 붐볐고 노동자들의 사기는 한층 고조됐습니다.
한 세 발짝만 가면 정문이었어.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씩 이루어진 강의를 듣기 위해 야간 작업 후에도 피곤한 줄 모르고 단 십 분이라도 강의를 들으려는 마음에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만큼 배움의 열정이 뜨거웠습니다.
새벽에 와서 늦게까지 일하고 가고 오고 가고 오고 이것만 계속 했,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노동교실에 딱 가보니까 새로운 게 보이는 거예요. 새로운 게. 이제 거기서 뭐 이제 난 제일 좋은, 거기 가서 제일 좋은 게 <laughs> 공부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이렇게 탈춤 같은 거 이렇게 뭐 이렇게 또래 모임들 이렇게 따로따로 그룹 만들어서 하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 걸 거기서 한 거예요. 거기서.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거기에 오는 사람들은 다 이제 배우고 싶은 갈, 음, 갈증으로 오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봉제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삶의 희망을 북돋아주던 노동교실. 이 또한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민청학련 사건으로 구속된 장기표 씨 공판정에서 항의했던 이유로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 당시 노동교실의 실장 역할을 하고 있던 이소선 전태일 열사 어머니가 법정 모독죄로 구속됐습니다. 이를 빌미로 정부 당국은 노동교실을 강제로 폐쇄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폐쇄했을 때는 항상 지키고 있었어, 전경들이. 졸면서 지키고
그래 우리가 이렇게 걸어갔다가 이렇게 또 삐쭉 내다보고 또 가고 그 가면서 저기 한번 쳐다보고 또 가면서 또 저기 한번 쳐다보고.
또 가고 <laughs> 오고 가고. 언니, 근데 나는 있잖아. 쉬다, 쉬다, 여기 쉬다 하잖아. 막 하다가 열었나? 탁 와서 탁 보고 또 탁 가서 또 일하고 또 <laughs> 하루에 몇 번씩을 그러고 다녀서 바로 코앞이니까.
나는 점심시간에 뛰어와 보고 또 이제 가서 일하다가 이제 퇴근길에 또 와서 보고.
음.
이제나 저제나 노동교실의 문이 다시 열리길 기다리던 노동자들. 시간만 흘러갈 뿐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자 노동교실을 되찾기 위한 목숨을 건 투쟁에 나섰습니다. 이른바 구구 결사투쟁.
점심 먹고 갔어요. 그랬더니 이미 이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서 경찰이 쫙 깔렸더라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 순자 언니가 저 뒤로 해서 이렇게 옥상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글로 쫓아갔더니 그 옆 건물에 그 발, 발판으로 삼아서 그 삼 층을 기어서 안 되는 걸 발버둥을 쳐가면서 <laughs> 그 기어서 거기를 들어갔죠. 창문으로 해서 노동교실을.
오, 그 추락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니까요. 그, 그래도 그게 절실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런 겁도 없었어요.
그만큼 그게 위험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했지만 우리가 그만큼 그 교실이 절실했다는 거죠.
음.
노동교실 진입에 성공한 노동자들은 수돗물이 끊길 것을 대비해 욕조에 물을 받고 경찰 진입을 막기 위해 책상과 의자로 바리케이트를 쳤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소방호스를 동원해 강제 진압에 나서자 일부 노동자들은 격렬하게 저항했습니다.
거기서 떨어진 사람 뭐 유리를 깨서 할복한 친구도 있고 조합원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해산을 한 거죠. 물론 이제 그 지부장이 우리들의 요구를 다 들어주기로 구두를 했고 또 오늘 일에 대해서 묻지 않는다 그래서 내려왔는데 이제 바로 경찰서로 가가지고 장계장한테 엄청나게 맞았죠. <laughs> 그래서 이쪽 왼쪽이 그때 아마 도막, 고막이 좀 터졌었나 봐요. 그런데 치료를 안 해서 왼쪽이 잘 안 들립니다. 지금 그 후유증으로.
임미경 씨는 당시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주민등록번호까지 조작하여 구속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 이유를 정당하게 말을 해준 사람이 지금까지 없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데 음, 어쨌든 그냥 한스럽다. 이걸로 표현이 될란가 모르겠는데 우리 그래서 잡혀가고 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이를 위조해서 또 어른들이 있는데 넣고 또 거기 들어가서 부당한 대우를 되게 많이 받고.